이석 목사의 1분 묵상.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돌보기 위하여 자신을 대신하여 디모데를 파송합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어머니로부터 신앙교육을 철저히 받았고 사도 바울을 만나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는 사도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도 다니고 빌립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적극 동참하였습니다. 디모데는 그야말로 빌립보 교회를 위한 최적의 일꾼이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선택한 데에는 이러한 좋은 조건들도 한 몫을 하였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주님의 계획하심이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선택한 이유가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의 선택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꾼으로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학식이나 능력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철저한 주님의 선택하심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선택하셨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주님의 그 손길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락포드 새소망교회를 담임하시는 이석 목사의 1분 묵상이었습니다.